165에 8에 168, 65cm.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얼보석바 리보입니다. 오늘 볼 게임은요 바로 브롤스타즈인데요. 제가 브롤스타즈를 부계를 하나 만들었는데 사실 부계 아니고 부부계이긴 합니다. 이 부계는 이미 하나 있고, 아무튼 일단 튜토리얼 빨리 끝내볼게요. 자, 파워큐브 다 모았고 빨리 나와라. 대충 여기쯤 나올 것 같거든요. 잘가, 잘가, 잘가. 이미 재장전했다 이 녀석아. 그 다음 오토에임으로 마샤, 마샤. 궁 찼다. 아니 셸리 궁 범위 실화냐. 마샤. 이름 뭘로 하지? 제 본계 이름이 보석바니까 부계는 수박바다. 나이는 3세. <laughs> 가보자. 잠만 15분. 자, 가봅시다. 가자. 빵.
벌써 사망자가 속출해놓은 거. 둘 다 못 맞추. 콜트 어서오고. 아니 왜 파워큐브를 먹었는데 파워가 안 세져요. 잘 가고. 첫 번째 판은 신기한 게도 이게 안 되더라고요. 파워가 안 세져요. 셸리 hi. 빠샤. 너도 일로와. 어딜 감히 내 파워큐브를 뺏어 먹으려고. 빠샤. 잘가. 다이너. 바로 다시 한 판 더 가야 돼요. 이게 시작할 때 전설 스타드로 주거든요. 그게 제가 그것 때문에 계정을 한 거기 때문에. 일단은 저기 있는 제키 바로 그냥 아자운 해줄게요. 잘 가세요, 제키씨. 여기서부터 파워 오르겠지? 오른다. 가자. 큐 5개만 먹고 애들 죽이러 다녀야겠다. 저거 안 먹어야지. 어딨냐, 친구들아. 저기 있다. 에이, 브록씨, 일로 오세요. 설마 지냐? 여기서 근데 지면 어떻게 돼요? 이기네? 뭐야? 받아버려. 네. 아, 업그레이드하기 싫은데 1렙만 업그레이드해버리기. 상점. 여기 있죠. 이거 받으려고 제가 부계 만든 거거든요. 일단 바로 영웅. 여기서 스킨 나오면 레전드. 가보자. 브롤러도 나올 뻔한. 아니, 핀은 왜 나와. 다시 다시 가봅시다. 영웅. 과연? 피피. 핀이 나왔는데 피피가 나와. 신화. 해보자. 신화는 과연? 렉 왜 이래? 뭐가 나왔어? 하필이면 롤러가 나와. 자, 대망의 마지막 전설. 가보자. 과연? 오!
어라라? 어?
Glitz and glam.
어?
Hola, darling.
어? 잠깐만, 이건 내가 원하던 게 아니었는데? 어라라? 룰라가 왜 나왔지? 일단은 PP 받고 이왕 이렇게 된 거 룰라 full up 간다. 뭐야. 아, 네. 제가 부계에서는 스튜가 나왔거든요. 아, 부계 하나 더만 부부부계 만들어야 되냐.
Look at the eyes, Chico. They never lie.
와, 상자 체력이 5000이야. 바로 까주고. 보 일로와. 일단 이거나 깔게요. MZ는 왜 벌써 공이 찼냐? 따라라. 저기 있다. Hi. 잘가. 가자. 어딨냐? 여기 있다, MZ.
I'm so gonna win everything.
야, MZ 덤벼. 어딨냐? 왜 이렇게 안 맞아, 이거. 여기 있겠지? 바로 그냥 분신 소환하고 여기 어딘가에 있다. 잘 가.
Me.
가자, 가자, 가자. 분신 다시 소환하고 제키 hi.
Oh, honey, don't you wish you were me?
룰라 어떻게 이길 건데, 제키야? 응? 큐브 7개짜리 룰라 어떻게 이길 거야? 그래. 포기를 해.
No one outshines the diva. Roll out the red carpet.
바로 그냥 니타 받아주고. 뭐야. 나는 또 브롤패스 했는데 이거 나온 줄 알았어. 새로 참금의 자 희귀 불러. 잠깐만, 잠깐만, 타임. 뭐야. 나 PSG 셸리 있는데. 그나저나 셸리 스킨 일단 끼고. 왜요? 됐다. 된 거겠지. 오케이.
Glitz and glam. Exit stage right.
여기서 이거 까고, 일단은 이거 하고, 레리랑 로리로 교체해야겠다. 이야, 여기 있다. 이거 말고. 오케이, 가자. 다음 거 뭐야? 이거 바꿔야지. 바꿀 게 없으니까 일단 셸리로 하고, 뭐야 이거. 그래. 됐습니다. 가보죠.
요즘 AI가 스킨이 나오더니
Roll out the red carpet.
일단은 저기 있는 거 브로 엠즈구나 먼저 죽여줄게요. 어디서 엠즈 콤보도 모르는 녀석이.
How dare you!
나이스 큐브 3개 고맙다. 근데 왜 하필이면 룰라 같은 게 나오냐. 전설 브롤러도 나올만한데 뭐 키트 같은 거 나오면 레전드. 헐랄랄랄랄. 여기서 짜라라라라라라. 아, 뭐야 이거 던져.
Oh, so I'm a joke to you.
여기 있구나 이 자식. 분신 소환하고 가요. 잠깐만. 뭐야, 어떻게 된 거지?
Ready to shine!
연승 기록 좀 올려야겠다. 이거 누가 봐도 듀오돌러도 팀이 그게 나을 것 같아요. AI.
Roll out the red carpet.
무리하지 말게요. 일단은 저거 보 먼저 죽입시다. 일단
How rude!
초반 큐브 시작 3개죠. 아까도 그랬지만. 아씨, 영웅에서, 아니 신화에서 왜 스킨이, 아니 전설에서 스킨 뜨는 건 좀 에바.
Time to steal the show!
하필이면 신화에서 브롤러가 나오냐 왜. 하이 엘프리모 댐미어. 오오오 잠깐만.
Me!
궁 쓰지 마세요.
Haven't seen the last of me!
엘프리모 뭐야, 저거 큐브 내 건데.
Oh, not darling!
다시. 왜 맨날 난 여기서 태어나는 걸까?
Roll out the red carpet!
이번에는 진짜 무리하지 말고. 아, 큐브 뺏지 말고.
Oh, poor baby!
헐랄랄랄.
Time to steal the show!
바로 그냥 다시 분신 소환.
Who wants an autograph?
왜 이렇게 거리가 좀 그거 되는 것 같지? 제가 슬로우가 걸려서 그러나? 헐랄랄랄랄랄랄 잘게 잘 가고 나이스. 분신 다시 소환.
Hello to my little friend!
아랄랄랄랄랄. 뭐야 저거 포코 파워큐브 3개짜리가? 감히?
Oh, honey, don't you wish you were me?
오하게 잘가.
Ready to shine!
뭐야, 이거 언제 열렸어? 뭐야, 왜 이거 해야 돼? 이거 하나 받고 레디롤이 곧 있으면 없겠다. 이게 600 몇 개로 할인을 320개나 줘? 빠르게 갈게요. 뭐야, 아니 우리 팀 AI. 내가 셸리 했으면 3셸리겠네.
Out the red carpet. Hola, darling.
바로 사이드 타서 이쪽에서 잘가 발리.
Excuse me.
뭐야, 5분 남았네.
Ready to shine.
갑시다. 무다 무다 무다. 뭐야 저거 궁궁편 보고 렉 걸린 척. 뭐 하는 거지?
Excuse.
트릭 실수세요? 여기.
Oh, poor baby.
아, 환상의 슛각. 막판 달려봅시다.
Ready to shine.
응가맨 실화냐? 아니 왜 우리 팀 아이디 응가맨 뭐야? 저것은 사람인가? 아니 근데 이렇게 시작부터 크로우를 얻을 수가 있어? 헤이, 패스.
Hola, darling.
아, 패스해달라고? 그냥 가네 저거를. 돌파. 응가맨은 누가 봐도 현질을 한 것 같은데? 아니 이 트로피에서 크로우가 나올 수가 없는 거. 아니면 크로우를 얻은 건가?
Show.
트로피가 높은데? 살살.
Oh, honey, don't you
하이 어딨냐? 뭐야, 이겼다. 뭐야, 스타드로. 200개. 520개 됐다. 뭐야, 1분 만에 끝나네 게임. 또 1분 만에 끝내보자. 잠깐만, 1분 안에 못 끝낼 것 같은데. 빠르게 끝내자.
Hola, darling.
죽이고 빠르게 그냥 빌드업 가서 골 넣어줄게요. 여기서 골 넣어버려. 안돼. 엘리가 저기 뚫어놨으니까.
Eyes, Chico. They never
랄랄랄 분신 소환하고 갑시다.
Hola, darling.
슛! 골! 좋아요. 좋았죠? 뭐야. 아, 맞다. 스타도 있구나. 크레딧을 10개 줬어. 아니, 왜 셸리핀만 나오냐, 신기한 거.
Winning.
너 뭐야, 퀘스트가 마침 열렸다. 안 해, 근데. 롤라나 업그레이드. 나 이거 레디롤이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Glitz and glamour.
일단 모으고. 자, 오늘은 제 부부계를 만들어서 한번 플레이를 해봤는데, 부부계를 만들기로 했는데 스타드롭에서 이 롤라 같은 게 떠갖고. 자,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럼 리바.